노동 이주는 시장의 발달에 중요한 측면입니다. 국가들이 산업화할 때 근로자들은 산업기업들에 의해서 제공되는 더 높은 임금에 이끌려 시골 지역에서 도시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비슷한 현상이 국제적으로도 일어납니다. 거대한 수의 이주민들이 십구 세기 동안 신세계로 흘러왔습니다. 그리고 국제적인 이주는 그때 이후로 줄곧 중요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국내 이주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경제학자들은 국제 이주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다른 국가 간의 임금 격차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이주민들은 저임금 국가에서 고임금 국가로 흘러갑니다. 결국에 한 사람은 만약 임금이 여러 국가들에 걸쳐서 균등화되기 시작한다면 이주의 안정화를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실적으로는 또는 실제로는 단순한 경제적 모델에 의해서 제시된 것은 이주가 복잡한 현상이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온갖 종류의 문화적, 사회적 요인들이 개입되어 있고 이 이슈는 좌익과 우익 둘 모두에게 너무나 고도로 정치화되어 있어서 유권자들은 그들이 이념적으로 함께하는 정치인들의 입장을 포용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학의 기본 지식은 우리에게 노동 이주란 상품과 금융을 위한 국제시장의 팽창만큼이나 세계화의 논리의 일부라는 것을 상기시키도록 도와줍니다.